안녕하세요. 미래에서 온 꼰대 믿고 짜잔. 오, 이야, 제주도 해안 송악산부터 해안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.
전방에 과속
자, 사람이었나? 이야. 아, 이 리무진 차량은 천장에 그게 없어요.
번째 교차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썬루프. 아, 썬루프 있으면 재밌을 텐데. 일반 제네시스 썬루프가 있는데 그거 하나 좀 안타깝더라고요. 아, 이걸 제가 탁 버튼을 눌렀어요. 아, 앞에 거는 앞에 이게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다리가 올라가기도 하고 앞에가 저렇게 쭉 내려가는데 사고 나면 앞으로 튀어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는 잘 안 합니다. 이야. 이야, 저 멀리 무슨 공장 같은 게 보이네요.
약 300m 우회전입니다.
이 해안 도로가 제일 보기 좋대요. 자전거 타는 사람이 잠깐 지나갔네요.
잠시 후
저 멀리 바다도 보이고 저기 있어요. 좋은 곳에는 사람들이 다 있어요. 오늘은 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관광지가 다 그 사람 못 들어가게 해놨대요. 그래서 아까 전에 송악산도 못 갔는데 어쨌든 그냥 드라이브를 하면서 구경을 그냥 주변 구경을 하는 이런 식으로 여행이 좀 바뀐 것 같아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뭐 그래도 괜찮아요. 그냥 길거리 그냥 구경하기, 돌아다니면서 바다 구경하기, 그 정도만 해도 되지요 뭐. 저기 보세요, 저기 사람들이 저렇게 사진 찍고 <laughs> 동영상 찍고 저런 거 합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런 것만 해도 뭐 괜찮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기 사람들 앉아가지고 저기 불멍은 안 하나?
좌회전.
뭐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. 저렇습니다. 음?
그냥 불멍하면서 고기 구워 먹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날씨가 뭐 오늘은 서울은 뭐 영하 15도라는데 여긴 그렇게 춥지는 않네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700m
그냥 대충 괜찮습니다. 이야, 안덕이라고 적혀있네요. 여기 지나가는데. 아유, 배가 고픈데 뭘 먹어야 되나? 회라도 먹어야 되나? 다금바리. 다금바리라는 걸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걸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엄청 비싸다는데 얼마나 비싼지 모르겠지만 저도 뭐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그게 뭔지는 모릅니다. 한번 가봐야죠. 세상 살면서 한 번도 안 해본 다들 한 번씩은 해보시고 돈 비싸다고 막 이런 데 와가지고 막 7,000원짜리 밥 먹고 <laughs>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. 뭐 너무 비싼 건 먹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뭐 인생에 한 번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을 켜서
다금바리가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지만 가볼 생각이에요.
우회전입니다.
잠수함 간가? 잠수함도 타나 보네요. 제가 제주도는 25년 전 군대 가기 전에 한번 오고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.
25년 만에 왔어요. 야, 25년 전에는 생각도 잘 안 나요. 그때는 사진기도 없었던 것 같은데 사진이라도 하나 있는지 모르겠는데 사진기도 없었던 것 같아요.
잠시 후 현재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뭐 지금 같은 이런 디카가 뭐가 있었겠어요. 디카는 없었고, 디카가 1999년에 제가 처음 나온 코닥 디카를 리뷰해본 기억이 나는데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유턴입니다.
그전에는 없었죠. 필름 카메라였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이야, 어쨌든 지금 25년이 지나니까 이렇게 이 컴퓨터와 인터넷을 지나서 이 스마트폰도 지금 한 10년이 넘었죠, 이제. 야, 이런 스마트폰으로 막 사진만 찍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동영상도 찍고 유튜브도 찍고 세상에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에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런데 이런 오래된 건물은 아직도 오래된 건물이네요. 그것 빼놓고는 다 좋아진 것 같아요. 지금 좀 있으면은 이제 뭐 지금도 테슬라 자율주행차들 이제 막 타고 다니는데 앞으로 5년만 지나면은 뭐 전부 다 자율주행차겠죠. 세월이 앞으로는 저기 전기차 시대, 전기차 특히 테슬라 같은 자율주행차가 세상을 바꿔놓을 것 같습니다.
자율주행차가 세상을 바꾸는 앞으로의 한 10년 정도의 기간은 진짜 자율주행차가 세상을 바꿔놓을 거예요. 완전히. 이미 이 코로나 때문에 저기 20년 전 제가 인터넷 회사 다닐 때 얘기하던 거, 미래에는 학교가 없어진다. 진짜로 지금 애들이 학교를 안 가고 학교를 안 가고 있잖아요. 지금 학교를 안 가고 재택 수업을 하고 학원도 안 가요. 학원도 요즘에 재택 수업을 하고. 와, 제가 20년 전에 꿈꿔왔던 세상이 지금 현실이 됐습니다. 거기에 이제 또 자율주행차까지, 야, 이거 완전히 어릴 때 꿈꿔왔던 미래를 살고 있는 기분입니다. 이 이후의 미래는 진짜 사람이 드론을 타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이런 미래가 더 펼쳐질 것이고, 와,
잠시 후
나이만 젊어지면 참 좋을 텐데 말입니다. <laughs> 회춘하는 약 이런 게 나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거 나오면 이제 진짜 천국이죠, 천국. 이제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래오래 삽시다. 무한대로 인간이 수명이 늘어날 때까지 살아봅시다. 여기까지.